쌀가루에 이것 한 티스푼만 더하면 기미검버섯이 녹아 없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17년째 피부과 진료를 하고 있는 박민서 원장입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 예전엔 피부가 맑았는데 요즘은 기미랑 잡티가 자꾸 늘어요. 이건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자외선, 스트레스, 수면 부족이 반복되면 피부 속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쌓이면서 점점 칙칙해지는 거죠. 이럴 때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쌀가루 레몬 꿀 팩이에요. 쌀가루에는 피틴산이라는 천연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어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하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레몬에는 비타민C와 구연산이 풍부해 색소 침착을 완화하고 꿀은 피부 보습과 진정 효과를 더해 자극을 최소화해 줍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쌀가루 2스푼, 레몬즙 1티스푼, 꿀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세안 후 얼굴 전체에 팩처럼 펴 바르고 특히 기미 잡티가 신경 쓰이는 부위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줍니다. 약 10분 정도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구면 됩니다. 너무 오래 두면 레몬의 산 성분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 팩 후에는 반드시 셀타치온 크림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셀타치온은 글루타치온과 나이아신아마이드 복합 성분으로 멜라닌 생성을 근본적으로 억제하고 피부 속 색소 침착을 완화해줍니다. 쌀레몬꿀 팩이 표면의 칙칙함을 정리해준다면 셀타치온은 속 색소를 케어해 피부톤을 균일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 팩은 밤에만 하시고 다음 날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꾸준히 2, 3주만 해보시면 피부결이 한결 매끄러워지고 거울 속 피부가 점점 환해지는 변화를 직접 느끼실 겁니다.